20명의 캐릭터가 악마의 열매를 깨웠습니다. 쿠잔, 아오키지, 큐전은 얼음을 제어하고 만들고 만들 수 있는 로기어 유형 악마의 열매인 하이하이노 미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거인, 바다의 왕 또는 몇 평방마일의 바다를 순식간에 덮을 수 있는 충분한 얼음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그는 머린포워드보다 크기가 크지만 화이트비어드가 만든 쓰나미를 얼릴 수도 있습니다. 전투에서 그는 얼음의 힘을 사용하여 적을 무력화하고 움직이지 못하게 하고 만지는 것만으로 적의 몸을 얼려서 부술 수 있습니다. 다른 로기아 유저들처럼 이곳에서 얼음으로 변신해 자신을 보호할 수 있다. 그 열매는 너무 강력해서 아카이누와의 10일간의 전투에서 그것을 사용하여 펑크 해저드 한쪽의 날씨를 영구적으로 바꾸어 그쪽을 얼음 황무지로 만들었습니다. 아카이누, 사카즈키, 사카즈키는 로기어 유형의 데빌 프루트인 메이교 메이교노미를 소유하여 자신의 몸을 마그마로 바꾸고 마음대로 조작하고 거의 무제한에 가까운 수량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로기어로서 사카즈키는 물리적 공격이 무사히 통과하도록 허용할 수 있으며 허를 찔린 상태에서 원소 적에게 붙잡힌 상태에서 해키, C 그레너트를 사용해야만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물론 그의 능력은 에이스의 발열 능력보다 훨씬 뛰어납니다. 실제로 그의 열은 더 높고 그의 마그마는 단순한 불꽃을 끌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에이스를 죽일 수 있습니다. 에이오키지와의 싸움에서 아카이누는 반은 마그마, 반은 얼음 섬이 된 반펑크 해저드의 기후를 변경했습니다. 환경을 변화시키는 이 능력은 과일 각성의 증거입니다. 마젤란은 매우 강력한 패러미시어 유형 악마의 열매인 도코 도코 노미를 먹었습니다. 이를 통해 그는 독을 만들고 조작할 수 있습니다. 그의 가장 두려운 전투기술 중 하나는 히드라로 알려진 머리가 세 개인 용입니다. 공격은 치명적인 신경마비를 유발하고 동시에 피해자를 녹이는 부식성 액체 독으로 구성됩니다. 그의 가장 강력한 공격은 베넘 디먼입니다. 이 공격에서 머젤런은 임펠다운을 포함하여 모든 것을 파괴할 수 있는 붉은 독인 킨자이를 생성합니다. 이 독은 하이드라보다 더 위험하고 부식성이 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이 닿는 모든 표면에서 퍼져 문자 그대로 바위를 포함한 모든 것을 감염시킵니다. 쇼에서 확인된 내용은 없지만 패러미시어의 각성, 환경을 더 잘 제어할 수 있음, 과 머젤런이 한 일에 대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을 볼 때 그가 한 일이 꽤 확실합니다. 미노타우루스, 미노토어는 임펠 다운의 데몬 가드 중 하나입니다. 소가 될 수 있게 해주는 알려지지 않은 동물형 악마의 열매를 먹었다.
조언을 깨우면 큰 피해를 입은 후에도 빠르게 치료할 수 있습니다. 미노제브라, 미노토어에 대한 설명은 미노저브러의 설명과 동일합니다. 유일하게 분명한 차이점은 그의 악마의 열매는 얼룩말에만 해당된다는 것입니다. 미노코알라, 미노이노케로스, 비슷하지만 코뿔소. 큰엄마, 이전 소유자인 카어멜이 사망한 후 릴리는 상대의 영혼을 사용하여 승리하는 패러미시어 유형 인소로 소로 노미의 힘을 얻었습니다. 그것들을 얻은 후 빅맘은 훔친 영혼을 아이템에 주입하여 다시 생명을 불어넣어 할머니의 하수인 역할을 하는 동료로 알려진 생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동물, 식물, 광물, 액체, 가구, 음식, 건물, 심지어 불, 공기, 빛과 같은 보이지 않는 것까지 포함하여 거의 모든 것이 친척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이 사랑하는 사람들은 걷고 말할 수 있지만 한계가 있습니다. 그 누구도 시체도 호미가 될 수 없습니다. 그의 각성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빅맘은 추가적인 힘과 크기를 얻기 위해 자신의 일부를 희생할 수 있습니다. 빅맘은 신체 일부를 팀원으로 변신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그녀는 자신의 스켈레톤을 호미로 바꾸어 치료를 명령할 수 있습니다. 악어는 로기아형 악마의 열매인 수나수나노미를 먹어 모래가 되고 창조하고 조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가 사막 지역에 있을 때 그의 힘은 그를 거의 무적으로 만든다. 악어는 거대한 모래 폭풍을 일으키고 모래에서 날개가 여러 개인 무기를 만들고 유사를 만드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는 또한 오른손으로 만져서 살아있든 없든 모든 물체에서 수분을 끌어낼 수 있습니다. 이 능력을 통해 주변 환경을 완전히 파괴하고 탈수를 통해 모든 생물학적 물질을 죽이고 분쇄할 수 있습니다. 크로커다일 자신도 자신의 악마의 열매가 완성됐다고 하는데 이는 자신을 깨웠다는 뜻이다. 돈키호테 도플라밍고, 다플라밍고는 ITO ITO 노 미 과일을 먹어 문자열을 만들고 조작할 수 있는 능력을 얻었습니다. 와이어는 매우 가늘고 일부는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알아차리고 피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의 기생충 동작으로 다플라밍고는 그의 팀원들이 싸우도록 강요하고 심지어 서로 죽이기도 합니다. 다플라밍고 자신은 옆에 앉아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는 명백한 노력 없이 한 번에 많은 수의 사람들을 통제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로프는 절단에도 사용할 수 있으므로 다플라밍고가 무기와 상대방 작물의 일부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는 또한 바다를 건너 드레스로저에서 펑 해저드에 도달하기 위해 했던 것처럼 구름에 밧줄을 묶어 실레스첼 웨이를 만들어 공중을 떠다니거나 날 수 있습니다. 도플라밍고는 과일을 마스터하는 능력이 너무 높아서 주변을 밧줄로 만들며 그 힘을 깨울 수 있습니다. 샬롯 카타쿠리.
카타쿠리는 마음대로 떡을 만들고 제어하고 변형할 수 있는 특별한 패러미시어 유형 악마의 열매인 마치마치 노미를 먹었습니다. 그의 떡은 매우 두껍고 끈적끈적하여 매우 강력한 적도 가둘 수 있습니다. 이 악마의 열매는 카타쿠리가 로기아 사용자처럼 물리 공격을 회피할 수 있게 해주지만 단순히 몸을 관통하는 공격이 아니라 우월한 검분식 패기를 사용하여 공격을 받을 위치를 예측하고 그에 따라 체형을 끈적끈적한 떡으로 변화시킨다. 피하다. 최소한의 움직임으로 그녀의 주먹에 모찌를 집중시킴으로써 카타쿠리는 엄청난 펀치를 날릴 수 있습니다. 카타쿠리는 또한 악마의 열매 능력을 깨워 무기물질을 떡으로 변환하여 공격 범위와 포획 범위를 향상시킵니다. 길드 테소로. 테소로는 금을 조절할 수 있는 골골로미 열매를 먹었다. 그는 이 힘을 사용하여 거대한 액체 금 분수를 만들어 적을 가두거나 금가루와 조각을 다른 사람의 몸에 주입하여 서서히 피부를 금으로 변형시킬 수 있습니다. 그는 또한 강화된 힘과 방어력을 제공하는 황금 갑옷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는 마천루 크기의 거대한 황금 골렘을 만들고 제어할 수 있을 정도로 그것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악마의 열매를 깨우면 금을 거대한 신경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모든 움직임, 그의 배 안의 모든 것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그는 또한 금에서 광선이나 폭발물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총알, 볼리트은 무생물을 분리하고 마음대로 융합할 수 있는 패러미시어 유형의 악마 열매인 개써 개써 노미를 먹었습니다. 이 힘을 사용하여 외골격을 만들어 체력을 크게 높이는 등 다양한 기계적 창조물을 만들 수 있습니다. 볼리트은 악마의 열매를 깨워 더 먼 거리에서 물체를 파괴할 수 있습니다. 깨어남으로써 그는 본질적으로 전체 섬의 풍경을 재구성하고 특별한 거인을 낳을 수 있습니다. 카쿠는 인간과 기린과 기린의 잡종으로 변신할 수 있게 해주는 동물형 악마의 열매인 우시우시노미 모델, 기린을 먹어 힘과 무게, 지구력을 높였다. 깨어나면 카쿠의 인간 괴물 형태는 크기가 커지고 몸이 가늘어지고 이미 긴 목이 길어지고 불꽃이 자라면서 등, 팔, 목, 턱을 따라 갈기를 형성하는 물리적 변형을 겪습니다. 샤커에 따르면 이 각성근 사용자의 성격을 이어받기로 되어 있었지만 케이쿠는 그의 성격을 유지했습니다. 어린이 키드는 자기장을 조작할 수 있는 패러미시어 유형의 데벨 프루트인 저키 저키 노미를 먹었습니다. 그는 마음대로 금속 물체를 끌어당기거나 밀어낼 수 있으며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만들 수 있는 자기장을 생성할 수도 있습니다. 키드는 자신의 몸이 아닌 다른 물체에 자기 속성을 부여할 수 있는 데벨 프루트 어웨이커닝을 얻었습니다. 자신이 인정한 바에 따르면 그는 아직 깨어난 힘을 완전히 마스터하지 못했고 이로 인해 체력이 감소했습니다. 트라팔가 법칙, 로는 하늘색 기운을 낼 수 있는 짚신 종류의 악마의 열매인 오페오페노미를 먹었다. 아우라 내에서 그는 원하는 사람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그는 염력을 사용하여 구형 영역에서 물체를 움직일 수 있으며 자신과 다른 사람을 포함한 물체가 순간 이동하여 위치를 변경하도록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로의 힘에 더 저항하기 때문에 높은 해키 사용자를 원하는 대로 움직일 수 없습니다. 그는 또한 영혼과 같은 실제 사물을 움직여 희생자의 몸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는 또한 멀리서 물체를 손상시키지 않고 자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조합으로 조립할 수 있습니다. 그는 살아있는 신체 일부를 무생물에 붙일 수도 있습니다. 이 힘에 의해 산산이 조각난 생물은 머리가 몸에서 떨어져도 살아서 움직일 수 있다. 그는 환자에게 제세동을 할 수 있고 칼날을 사용하여 외부 상처를 남기지 않고 수술할 수 있습니다. 로브루치, 라브루치는 니코 니코 노미, 레퍼드 패턴을 먹었습니다. 이 과일은 피에 대한 욕망뿐만 아니라 신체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시메이 키컨을 사용하여 루치는 부피가 큰 하이브리드 body를 더 슬림한 형태로 변형할 수 있습니다. 이 작은 몸은 그의 속도를 크게 증가시키지만 조언으로 강화된 힘을 희생합니다. 루치는 또한 Devil Fruit Awakening을 달성하여 체력, 속도 및 탄력성을 크게 향상시키는 새롭고 훨씬 더 강력한 하이브리드 형태를 채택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각성 조언 시스템과 달리 루치의 성격은 데빌 프루트의 동물성에 의해 파괴되지 않습니다. 료쿠규, 라이오쿄자이오는 자신의 몸을 식물로 만들고 제어하고 변형시킬 수 있는 로기어 유형인 모리모리노미 데빌 프루트를 먹었습니다. 라이오쿄자이오는 대규모 분쇄 공격을 촉발하기 위해 많은 양의 초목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야수해적단을 공격할 때 손가락을 날카로운 가지로 만들어 자유롭게 자라게 하여 수십 명의 적을 찔렀다. 또한 라이오큐자이오 식물은 충돌 후 살아있는 유기체를 탈수시켜 오그라든 껍질이 되는 것을 포함하여 접촉하는 모든 액체를 빠르게 흡수할 수 있습니다. 그는 또한 모든 종류의 식물을 남겨두고 주변의 생태계를 바꿀 수 있습니다. 각성. 카이도는 요오노미, 마델, 시라이오, 신화의 용, 동물 유형 악마의 열매를 먹었습니다. 그는 화염으로 말 그대로 주변의 모든 것을 녹일 수 있습니다. 그는 또한 번개, 바람, 칼날 및 토네이도를 던질 수 있습니다. 카이도는 어니기시머로 날아가는 불구름을 만드는 것과 같이 변형하지 않고도 일부 드래곤 능력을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악마의 열매 능력을 마스터했습니다. 그는 빅맘과 함께 최악의 세대 5명을 맡으면서도 그렇게 할 수 있었다.
명시적으로 언급되지는 않았지만 카이도가 루피와의 전투에서 깨어난 가능성이 높습니다. 몽키 디 루피, 러피는 원래 히토 히토노미라고 불리는 고모 고모노미를 먹었습니다. 모델, 니커 더 선가드, 열매가 깨어난 후 사용자는 급격한 변화를 겪게 됩니다. 그의 머리는 하얗게 불타올랐고 그의 눈은 더 붉어졌다. 또한 바람을 불어넣지 않고도 근육을 단련할 수 있어 자유자재로 체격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또한 주변 환경을 바꿀 수 있습니다. 러피는 마치 고무처럼 육체를 조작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생물에게도 적용됩니다. 이전 데벨 프루트 사용과 마찬가지로 러피는 각성을 기어 5초라고 부릅니다. 카이도는 조언의 변신 능력을 시연하면서 각성 고모, 고모노미를 파라미시어를 깨우는 것과 비교합니다. 파이브 엘더즈에 따르면 악마의 열매는 러피가 깨어날 때까지 수세기 동안 깨어나지 않았습니다.